제목, 콩쥐와 팥쥐의 이야기입니다. 옛말에 설중송탄이라는 말이 있는데 눈 오는 날에 땔감을 얻게 된다는 뜻으로 어려울 때 도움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선한 행위가 기적으로 돌아옴을 말하는 것입니다. 옛날에 콩쥐라는 여자아이가 있었습니다. 일찍 어머니를 여의고 아버지가 계모를 얻었습니다. 계모에게는 팥쥐라는 딸이 있었습니다. 팥쥐는 콩쥐보다 한 살 아래였습니다. 그러나 마음씀이 심술과 질투가 많았고 언니 콩쥐를 하인처럼 대했습니다. 계모는 팥쥐만 예뻐하고 콩쥐에게는 사랑을 전혀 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콩쥐에게만 힘든 집안일을 시켰습니다. 콩쥐의 고생은 끝이 없었습니다. 계모는 나무 호미를 주며 밭을 매라고 했습니다. 어느 날은 강피를 찧어 놓으라고 했습니다. 또 새는 독에 물을 가득 채우라고 했습니다. 콩쥐는 새는 독을 보고 슬퍼했습니다. 독 앞에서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그러자 왕두꺼비가 나타났습니다. 왕두꺼비는 마술로 독의 구멍을 막아주고 물을 채워주고 떠났습니다. 또 어느 날은 밭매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때 하늘에서 견우가 내려왔습니다. 견우는 콩쥐의 밭매기를 대신 도와주었습니다. 직녀도 내려왔습니다. 직녀는 콩쥐에게 비단옷과 꽃신을 지어주었습니다. 어느 날은 강피를 찧어 놓으라고 했습니다. 참새들은 날아와서 강피를 대신 찧어주었습니다. 선녀는 콩쥐에게 예쁜 옷을 입혀주었습니다. 그리고 고을 잔치에 갈 준비를 했습니다. 잔치를 떠나는 길에 꽃신 한 짝이 벗겨졌습니다. 원님이 꽃신을 주었습니다. 원님은 생각했습니다. 이 신발의 주인이 바로 내 아내가 될 사람이다. 원님은 신발의 주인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잔치집 사람들에게 꽃신을 신겨보았습니다. 마지막에 콩쥐가 신었습니다. 꽃신은 콩쥐에게 꼭 맞았습니다. 원님은 소원대로 콩쥐를 부인으로 맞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원님과 콩쥐는 서로 백년해로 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그러나 계모와 팥쥐는 그것을 시기 질투했습니다. 그리고 둘은 콩쥐를 해할 계략을 꾸몄습니다. 여름이 되었습니다. 팥쥐는 관아에 사는 콩쥐를 찾아갔습니다. 팥쥐는 화해하는 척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팥쥐는 콩쥐를 연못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날도 더운데 잠깐 연못가에서 수영도 하고 물놀이하며 쉬자. 콩쥐는 그 말에 속았습니다. 연못가에서 놀던 중 팥쥐는 콩쥐가 방심한 틈을 노렸습니다. 그리고 콩쥐를 연못에 밀어 빠뜨렸습니다. 콩쥐는 허우적거리며 물속으로 가라앉았습니다. 바로 그때 원님이 연못 근처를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원님은 물속에서 가라앉는 콩쥐를 보고 깜짝 놀라 단번에 연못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원님은 콩쥐의 손을 붙잡아서 힘껏 끌어올려 연못 밖으로 데리고 나왔습니다. 콩쥐는 기절해 있었지만 숨은 붙어 있었습니다. 원님은 인공호흡을 하여 콩쥐를 살려낸 것입니다. 콩쥐는 서서히 깨어났습니다. 그리고 원님은 모든 일을 알게 되어 크게 분노했습니다. 원님은 팥쥐와 계모를 살인교사와 살인미수죄로 잡아들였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죄를 시인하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하지만 착한 콩쥐의 용서로 죽음은 면했습니다. 그 이후 콩쥐와 원님은 백년해로 하며 아들, 딸 낳고 행복하게 잘 살았습니다.